반가워. 내 이름은 플라워. 노란 꽃의 플라워야. 하트 모양이 보이지? 저게 네 영혼이야. 오, 잠깐만. 야, 잠깐만. 어, 나쁜 생각. 펄이다. 죄송하지만 전 furry가 아니에요. furry에다 마망이라고? 와, 세상에. 따라가도 되는 거 맞아? 따라가면 이제 짜이는 거 아니에요? 쪽쪽하고. 크기가 제멋대로인 어린이용 신발이 든 상자다. 헉! 신발이 왜 중요한지 알아요, 여러분들? 집 밖을 나가기 위해서는 신발을 신어야 되는데 신발이 여기 있다는 거는 신발을 쓸 필요가 없다는 거야. 밖을 못 나갔다는 거거든요. 한 가지 방법이 있지. 증명해보렴. 살아남을 정도로 강하다는 걸 증명해보렴. 헉! 진짜 이렇게 해놓고서 못 살아남으면 죽이는 거야? 죽어라 토리엘. 어? 착하게 살아야 한다. 헉! 알겠지? 네. 아, 아. 저다. 엄마라고 부르기. 헐. 연결 중. 아무도 받지 않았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아직 날지 못하는 새지만 이 둥지 밖을 나가야 될 때가 온 거예요. 어쩔 수 없다. 어미새를 둥지에서 밀어 떨어뜨리고 간다고요. <laughs> 나만 나쁜 놈이야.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이 자식아. 네 선택에 만족했길 바래. 어차피 돌아서서 운명을 바꿀 수 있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잖아. 이 세상에선 죽거나 죽이거나야. 맞아. 이 세상에선 결국 죽거나 죽이거나야. 그 늙어 빠진 년은 규칙을 깰 수 있다고 생각했겠지. 그녀는 너 같은 인간을 지키려고 노력했지만, 하지만 정작 히히히히히 자기 자신을 지키지도 못했어. 참 멍청하기도 하지. <laughs> 맞아, 맞아. 쟤는 자기 자신도 지키지 못하는 나약한 녀석이야. 내가 내가 더 강해. 내가 여기 최강이야. <laughs> 내 때문이라고. 아니, 내 잘못이 아니야. 그 녀석이 약한 것 때문이라고. 난 최강이야. 난 최강이라고. 이건 뭐지? 스풀 안에 카메라가 숨겨져 있다고? 이 자식. <laughs> 없는 말 한 거냐고요? 아니요. 팩트인데 너무 센 팩트는 밴입니다. 너무 아파. 헉! 설마. 어! 샌즈다. 여는 무슨 형. 팔 일이나 되었는데 형은 아직도. 형, 퍼즐을 안 손봤잖아. 여기 뭐하고 있는 거야? 등불을 보고 있어. 정말 멋지고 멋지다고. 너도 볼래? 아니, 그럴 시간 없어.
만약 인간이 여기로 오면 어쩌려고. 완전히 대비하고 싶단 말이야. 내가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고. 무조건 그래야 해. 내가 인간을 잡고 말 거야. 그리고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은 내가 응당히 받아야 할 것들을 모두 얻을 것이노라. 사람들은 나에게 친구 해주실래요? 라고 물어보겠지. 아, 찐이구나. <laughs> 매일 아침 키스 세례로 샤워를 할 거야. 와, 망상병까지 있어. 아마 이 등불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렌즈 형, 형은 전혀 도움이 안 돼. 이 게으른 뼈, 뼈다구야. <laughs> 나는 오늘은 못 빠지게 일했다고. 뼈 빠지게. 와, 여기 사람들 뼈 개그 좋아하네요. 와, 엄청 노력한 것 같네. 뼛속까지 말이야. 아, 자, 야, 윙크하는 거 보니까 또 두둥탁 이질할 것 같은데. 아씨. <laughs> 계열받아. 네. 아니네. 해. 어, 야, 쟤랑 개 가고 싶지 않아요. 어? 들켰다. 쉣. 좋됐다! 도망쳐! 우리 형제가 몇 가지 퍼즐을 준비했지. 이걸 보게 된다면 꽤 놀라게 될 거야. 보다시피 이건 투명한 전기 미로다. 이 미로의 벽을 건드릴 때마다 이 공이 널 짜릿하게 만들어줄 거야. 아, 이제 시작해도 좋아. 어어어. 어, 나 아직 시작 안 했는데? <laughs> 펜지 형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내 생각에 인간이 공을 들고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아, 그렇군. 이 공을 받아줘. 진짜 어이없다. <laughs> 애들이 그 샌즈랑 파피루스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얼음에 대한 저질 말장난을 해봤다. 요즘 오징어 게임에서 가장 유행한 게 뭔지 아세요? 얼음! <laughs> 그건 이미 들었다고? 이 자식이 <laughs> 어떻게 들었지 그거를? 어 뭐야, 세모 뭐야? 세모는 뭐야? 아, 나 한붓 굽기 이런 거 진짜 개 못한다니까? 아래 네 개 밟고 한 칸 더 앞으로 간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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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뺏기. 따! 아이스캡의 모자를 훔치려고 했다. 그리고 성공했다. 모자는 당신의 손에서 녹아버렸다. 아, 뭐야. 저는 아이스캡이 아니다. 아이스. <laughs> 이미 몰살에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 어? 어이! 인간이다! 이 퍼즐은 정말 맘에 쏙 들 거야. 위대한 알피스 박사 작품이다.
이 타일들이 보이나? 내가 이 스위치를 누르면 색깔이 바뀌기 시작하지. 각 색깔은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다. 빨간 타일은 지나갈 수 없어. 그 위로 걸어갈 수 없다고. 노란 타일은 전기지. 너를 감전시켜버릴 거다. 초록 타일은 알람 타일. 그걸 밟게 되면 괴물과 싸워야 할 거다. 오렌지 타일은 오렌지 향이 나지. 너한테도 맛있는 냄새가 나도록 만든다고. 파란 타일은 물 타일. 넌 다 헤엄쳐가라고. 하지만 만약 내게 오렌지 냄새가 난다면 피라냐가 너를 물 거다. 또 노란색 타일 옆에 파란색 타일이 있다면 물도 너를 감전시킬 거야. 보라 타일은 미끄럽지. 앞 타일로 미끄러질 거야. 그런데 그 미끄러운 비누에선 레몬 향이 나지. 아, 뭐 어쩌라는 거야. <laughs> 야, 티엠아이 너무 많아요. 피라냐가 싫어하는 향이다. 보라 타일 다음에 파랑 타일은 괜찮다. 마지막으로 분홍 타일. 아무런 효과가 없지. 마음껏 밟아줬다. 대충은 외웠어요. 대충은 이해했어. 마지막으로 이 퍼즐은 완전 무작위다. 이 스위치를 누르면 퍼즐이 만들어진다. 전에 결코 본 적이 없는 나조차 해답을 모르는 퍼즐이 말이지. 준비. 오! 어? <laughs> 이 우편함은 파피루스라고 적혀있다. 안을 봅니까? 예. 비어있다. 얘 샌즈 거잖아. 이거 샌즈 건가 봐. <laughs> 존나 웃기네. 처음에는 이거 보고 와, 씨발 무슨 메인 이벤트 퀘스트인가 하고서 보고 있었는데 옆에 파피루스 보고 그냥 샌즈 건 거 알아버렸어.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요. 여기 들어가서 하는 거는 내일 다시 하러 옵시다. 오늘 샌즈 이 일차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슬슬 파피루스 보스전이 눈앞에 온 것 같거든? 파피루스 보스전 딱 조지고 하면 될 것 같아. 아, 근데 사실 보스전 굳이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 나 딱히 걔랑 싸운 적도 없거든? <laughs> 사실 보스전이라고 하는 것도 웃겨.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걔를 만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마을에 도착했으니까 뭐 좀만 더 스토리 진행하고 파피루스 보스전을 하지 않을까 싶어. 과연 무슨 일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보아야지. 이거 근데 진짜 꽤 재밌어요. 안에서 잠겨있다.
오, 뭐야? 어? 앞이 안 보여. 헉! 파피루스. <laughs> 매직아이라고? <laughs> 인간, 내 복잡한 감정들에 대해 이야기해주겠어. 예를 들면 또 다른 파스타매니아를 찾게 된 기쁨, 다른 이의 퍼즐 푸는 실력에 대한 동경, 멋지고 똑똑한 사람에게 내가 멋지단 생각을 심어주고픈 욕망. 이 감정들, 분명히 지금 내가 느끼고 있는 감정들이겠지. 그런 감정이라니 어떤 건지 상상도 못하겠군. 욕구보. <laughs> 그래, 난 엄청 위대하니까. 친구들이 많다는 게 어떤 기분인지 궁금한 적도 없으니 널 동정하마. 외로운 인간. 걱정하지 마시라. 더 이상은 외롭지 않을 것이다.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이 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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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이건 전부 다 잘못됐어. 나는 네 친구가 될 수 없어. 어? 친구, 친구 되라고 해본 적은 없는데. 넌 인간이잖아. 널 꼭 잡아야만 한다고. 그리고 마침내 내 꿈을 완전히 이루게 되는 거야. 힘, 지위, 명예. 바로 나 파피루스. 왕실 근위대의 새로운 멤버로서. 어, 뭐야, 진짜 전투해? 파피루스가 길을 막아섰다. 근데 얘 족밥이던데? 전설적인 파란 공격을 버틸 수 있나 보자고. 파란 공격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넌 지나간다.
<laughs> 파란 공격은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laughs> 삥. 아, 뭐야. 이게 바로 내 공격이지. 네. <laughs> 당신 이제 파란색이라고? 뭐 어쩌라는 거지? 뚝배기 그냥, 뚝배기 그냥. 타! 이 자식아. 일단은 때려놓고 대화합시다. 조금 이따 필살기 쓸 거라고. 그, 빨리 안 쓰면 넌 죽는다. 그거밖에 없잖아, 이 자식아. 조금 뒤에 필살기를 쓸 거니까. 아니, 그 빨리 쓰라니까. <laughs> 따다다다다. 아직도 아니야? 마지막 기회야. 필살기가 나간다고? 멋진 척하고 있다고? 그냥 바로 인중에 주먹. 나의 필살기. 이게 뭐야? 저게 뭐야? 나 내가 할 수도 있는데 저게 내 필살기라고? <laughs> 멍멍이가 먹고 있는 게? 그 뼈다귀 좀 그만 뜯어! 어디 가는 거야? 내 필살기 다시 가져와. <laughs> 어. 체력을 좀 딸피로 만드는 게 맞나봐. 맞다. 어, 이게 진짜 맞나봐요. 솔직히 조금 기대했었거든. 뭔가 있을 줄 알고. 아야. 아씨. 야야, 이게 필살기 아니야? 아, 존나 아픈데? 오이씨. 아씨. 이것도 뭐야? <laughs> 이것도 뭐야? 아, 이거는 뭐야? 아, 꺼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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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 어? 어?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저게 뭐야? 끝이야? 나는 너는 날 이길 수 없, 없는 게 확실하네. 그래, 네가 다리를 떠는 게 신발을 신고 있어도 보인다고. 그러므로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께서 너를 불쌍히 여기겠노라. 널 봐줄게 인간. 지금 내 자비를 받아들일 기회야. 아, 내가 살려주라고? 모욕하기. 너 존나 못 싸워. <laughs> 한 대 그랬다가는 한 대 맞으면 죽으니까 봐줍시다. 너 진짜 내가 체력만 있었으면 죽였다 너. 어, 뭐야. 오! 야, 이거 뭐야. 개 무서워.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주인공이 악당 같아. 어, 뭐야. 헉? 아, 안녕 언다인. 오늘의 보고를 하러 왔는데, 어, 내가 전에 내가 말한 인간 말이야. 어, 녀석과 싸웠다고? 싸웠냐고? 그, 그, 그럼, 그럼 싸웠지. 아주 용맹스럽게 싸웠었지. 뭐라고? 걔를 사로잡았냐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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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 아니. 정말 열심히 시도했지만 언다인 결국에는 실패했어. 뭐, 뭐, 뭐라고? 내가 직접 인간의 영혼을 가져가야겠다고? 하지만 언다인, 걔를 박살낼 피-, 필요는 없, 없잖아. 아, 알잖아. <laughs> 갑옷분 아직 아무 말도 안 한 것 같다고요? 그런가 봐. 안 돼, 아니면 목소리가 작아가지고 못 듣거나. 알지. 알겠어. 어떻게든 최대한 도와줄게. 허! 파피루스 저 자식을 진작에 죽였어야 됐어. 어? 오, 씨, 뭐야. 오! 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